안녕하세요. 오토 차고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WALCOM. 오늘은 대한민국 해군의 미래를 상징하는 항공모함 2026년형 ROK 수미해의 전면 모습을 여러분께 소개하겠습니다. 이 거대한 함선은 대한민국 조선 기술의 정수를 보여주는 작품으로 최첨단 전자 시스템과 함재기를 수용할 수 있는 새로운 개념의 전투 플랫폼입니다. 2026 ROK 수미해의 전면부는 강력한 위엄을 자랑합니다. 유선형의 선체는 수면 저항을 최소화하도록 설계되었으며 거대한 갑판으로 이어지는 전방 구조물은 현대적이면서도 위압적인 존재감을 풍깁니다. 군사용 그린 색상이 함선 전체를 감싸고 있으며 태양빛 아래에서 은은하게 반사되는 금속 질감이 실제 전장에서도 완벽한 위장 효과를 제공합니다. 전면 중앙에는 대형 함교가 우뚝 서 있으며 이곳은 항공모함의 두뇌로서 항로, 항공작전, 통신, 감시 등 모든 명령이 이루어지는 핵심 구역입니다. 갑판 아래쪽에는 강화 복합 소재로 제작된 구조물이 자리 잡고 있어 높은 파도 속에서도 안정적인 항행을 보장합니다. 바다 위에서 바라본 전면 view는 마치 살아있는 괴수처럼 느껴집니다. 녹색의 강철벽이 수면을 가르며 앞으로 나아가는 모습은 한국 해군의 힘을 상징합니다. 2026 수미해의 설계는 공기역학적 효율성을 극대화하기 위해 세밀하게 다듬어졌습니다. 바람의 흐름이 자연스럽게 함상 비행기에 영향을 주도록 계산된 형태입니다. 함정의 전면에는 고성능 레이더와 감시 카메라가 장착되어 있어 수천 킬로미터 떨어진 적의 움직임도 실시간으로 탐지할 수 있습니다. 이 시스템은 한국이 독자적으로 개발한 인공지능 기반 감시 체계를 사용하여 자동으로 위협을 식별하고 대응 전략을 계산합니다. 함교 상단에는 최신형 통신 안테나와 위성 연결 장치가 장착되어 있어 해군 지휘본부와 실시간으로 정보를 주고받습니다. 그린 컬러로 도색된 선체는 단순한 미적 요소가 아니라 전자파 반사를 줄이고 적 레이더에 포착되지 않게 하는 스텔스 효과를 강화합니다. 함선의 전면부에는 강철과 티타늄이 혼합된 복합 장갑이 적용되어 미사일 공격이나 충격에도 높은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바다 위에 떠있는 수미해의 모습은 마치 철의 요새 같습니다. 전면 갑판에는 이착륙을 준비하는 함재기들이 질서 정연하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이 항공모함은 F-35B 전투기를 비롯한 다양한 해군 항공기 운용이 가능하며 자동화된 리프트 시스템을 통해 빠른 출격이 가능합니다. 전면 구역에서는 항공기 발진 시 바람의 흐름을 제어하기 위한 자동 윈드 가이드 시스템이 작동합니다.
이 기술은 일본이나 미국의 항공모함에서도 보기 힘든 독창적인 대한민국의 기술력입니다. 바다와 맞닿은 선체 하단은 특수 코팅 처리가 되어 있어 해수 부식이나 염분 손상을 최소화합니다. 카메라가 전면을 따라 이동하면 강철벽 사이로 바다의 물결이 부서지는 장면이 인상적으로 포착됩니다. 그 순간 수미해는 단순한 군함이 아니라 살아 움직이는 거대한 생명체처럼 느껴집니다. 전면 조명 시스템은 야간 작전 시에도 완벽한 시야를 확보할 수 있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 조명은 적외선 기반으로 육안으로는 거의 보이지 않지만 함상 카메라에는 선명하게 인식됩니다. ROK 수미해는 단순히 강력한 함정이 아니라 한국 해군의 자존심이자 기술의 결정체입니다. 함선의 선두에 새겨진 대한민국 해군 마크가 햇빛에 반사될 때 그 위용은 보는 이로 하여금 전율을 느끼게 합니다. 엔진 구역으로부터 전달되는 진동은 함체 전체에 강력한 생동감을 부여하며 바다의 맥박처럼 느껴집니다. 카메라가 선체를 따라 확대될수록 디테일이 살아납니다. 리벳 하나, 금속판 하나까지 세밀하게 구현되어 있습니다. 이 전면부는 전투 상황에서 가장 중요한 방어선 역할을 합니다. 적의 공격을 가장 먼저 맞이하는 위치이기 때문입니다. 수미해는 이러한 상황에서도 최대한 피해를 줄이기 위해 전면 각도를 미세하게 조정할 수 있는 자동 조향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 기능은 해류의 흐름과 풍향을 실시간으로 계산해 최적의 각도를 유지합니다. 대한민국 해군은 이 함선을 통해 아시아 해역에서의 전략적 입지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그 전면 디자인은 단순한 미학적 완성도가 아니라 전술적 효율성까지 고려된 결과물입니다. 녹색으로 빛나는 함체 위에는 태극기가 바람에 휘날리며 한국의 자부심을 상징합니다. 2026년형 ROK 수미해는 대한민국의 해양 안보를 새로운 차원으로 이끌 중요한 존재입니다. 함선 앞부분의 카메라가 천천히 위로 올라가면 바다와 하늘이 만나는 선 위에 거대한 함교가 실루엣으로 드러납니다. 그 모습은 마치 미래로 향하는 문처럼 느껴집니다. 이 함선의 전면은 강철과 기술, 그리고 인간의 의지가 만들어낸 예술 작품입니다. 조용한 파도 속에서도 함선은 흔들림 없이 나아가며 그 묵직한 존재감으로 시청자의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오토 차고에서는 앞으로도 이런 한국 해군의 미래형 함정을 자세히 분석하고 기술적 진보를 시각적으로 전달할 것입니다. 수미해의 전면 view는 단순한 장면이 아니라 한 나라의 기술력과 의지를 상징하는 상징적인 이미지입니다. 대한민국의 조선 산업은 세계 최고 수준이며 수미해는 그 완성형입니다. 카메라가 천천히 물러나면서 바다 위에 우뚝 선 수미해의 전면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녹색의 철갑이 반짝이며 푸른 하늘과 바다가 완벽하게 어우러집니다. 그 순간 모든 시청자는 이 함선이 왜 한국 해군의 자부심으로 불리는지를 이해하게 됩니다. 오토 차고와 함께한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대한민국 해군의 미래를 함께 탐험하는 여정에서 여러분을 기다리겠습니다. WALCOM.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